이재명정부 월세 오만 원 모르면 못 받는 혜택. 요즘 집가 월세 부담 너무 크죠? 그런데 정부에서 서민들의 주거비 부담을 줄이고자 시행하는 세 가지 제도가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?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정답이 나옵니다. 정답은 바로 영구 임대주택 주거급여 노후주택 개선. 첫째, 영구 임대주택 최대 이십 년 거주 가능. 특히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나 일 순위 조건 충족자는 재계약 제한 없이 사실상 평생 거주가 가능합니다. 월세는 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수준입니다. 둘째, 주거급여. 소득인정액이 기준 중위소득 사십팔 퍼센트 이하인 임차 가구라면 월 최대 삼십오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에는 지원 기준이 더욱 올라가서 혜택이 확대될 예정입니다. 셋째, 노후주택 개선. 집을 소유했는데 낡았다면 지자체를 통해 수리비와 안전시설 설치 비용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경보수, 중보수, 대보수로 나눠 최대 천이백만 원 넘게 지원되기도 해요. 이런 제도 몰라서 지원 못 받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. 지금 거주하시는 지역의 주민센터나 엘에이치 주거복지센터에 꼭 문의해 보세요. 구독해 주시면 더 많은 정보를 가장 먼저 제공해 드립니다. 앞으로도 천천히 그리고 자세한 정보와 지식을 공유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